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이 방은 제가 호접란 아닌 다른 난초들을 모아놓고 키우는 곳인데요. 이 방에 새로운 난초 꽃이 피었습니다. 이 난초 이름은 Brassidium Wild Warrior Chieftain이라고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이 난초는 꽃 색깔이 좀 특이한데요. 이 이즈미 bulb에 비해서 치프텐 bulb는 아주 크고 잎도 크고 키도 큰 편입니다. 꽃 색깔을 보시면 연한 녹색에 또 짙은 밤색이 컬러의 고대비로 인해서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고 또 멋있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어두운 색 대비해서 립 색깔은 또 연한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눈에 좀 확 띄게 생겼습니다. 반면에 이즈미는 색깔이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꽃 생긴 모양 보면 좀 닮은 점이 많지요. 립 모양도 그렇고 꽃잎이 별처럼 생긴 것도 그렇고요. 두 가지 꽃이 같이 있어서 완전히 대비가 되죠. 또 이 꽃은 원더랜드 화이트 페어리입니다. 이 원더랜드는 보면 꽃이 처음 폈을 때는 노란색이었다가 갈수록 점점 흰색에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이 호접란 아직 예쁘게 펴 있습니다. 꽃망울이 점점 부풀어지고 있고요. 꽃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핑크색 호접란이고요. 그 옆에 9월 21일 날 꽃이 피었던 게이코인데요. 딱 한 달이 됐는데 이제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가을에는 오래 피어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선선하면 화기가 긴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버지는 10월 4일 날 폈던 거라서 아직 싱싱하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9월 9일 날 심었던 이원난 농원의 에리데스 오도라타인데요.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 보시는 것처럼 뿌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수경으로 키운 것보다 뿌리가 좀 늦게 나오는데요. 이 속에서 안 보여서 그럴지도 모르죠. 보면 뿌리가 보이시죠? 이쪽에도 뿌리가 보입니다. 안 보이는 데서 뿌리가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분갈이 했던 대엽풍란인데요. 분갈이 몸살도 하지 않고 뿌리가 기존에 있던 뿌리도 자라고 있지만 새 뿌리가 또 나와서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영상에 올렸던 덴드로비움 금설입니다. 그리고 촉이 3개가 나와서 군생으로 되어가고 있는 호접란도 잘 자라고 있고요. 또 아래칸으로 내려가면 저 뒤쪽에 합식했던 호접란 있죠. 그 호접란도 뒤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황금 호접란입니다. 이제 2달이 지났는데요. 새 잎이 보이고 새 뿌리가 보입니다. 두 개가 보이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조그맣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뿌리가 5개가 보이네요. 황금 호접란이 8월 10일 날 제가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아마 8월 초에 저희 집에 왔을 거예요. 해그린님이 보내주신 건데 지금 2달이 지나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굴피부작으로 키우고 있는 호접란입니다. 심은 지는 1년 6개월 됐고요. 수태에 동그랗게 보이는 것은 디치디아입니다. 제가 떨어진 것을 몇 개 심어 놨는데요. 여기서 자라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호접란 잎을 보시면 제일 아래쪽에 넓은 잎은 기존에 있던 잎이고 그 위에 쪽은 잎들이 작아 보이죠. 이렇게 굴피부작을 해서 잎이 작게 난 것입니다. 지금 물을 주려고 하는데 물 줄 때는 이렇게 수태가 바싹 말랐을 때 주면 되는데요. 이렇게까지 바싹 마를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고요. 좀 마르기 시작할 때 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말랐을 때 주면 오히려 안 좋습니다. 이런 깊은 그릇에 넣고요. 물을 3분의 2 정도 올라올 때까지 부어주면 됩니다. 부어서 물이 흠뻑 적실 때까지 뒀다가 건져내면 됩니다. 이 굴피부작 물 주는 방법을 몰라서 질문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주지 않고 스프레이를 뿌렸거든요. 이 지금 심겨져 있는 내 잎을, 새로 난 잎을 보시면 잎이 처음에는 아주 작게 나왔어요. 그 이유는 스프레이를 뿌려서 키워서 제대로 자라지 못해서 잎들이 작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잎이 좀 크게 보이죠. 이렇게 물을 흠뻑 줘서 키우니까 잎이 확실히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10분만 담가 놓으면 됩니다.
보시면 수태가 완전히 젖었죠. 이렇게 젖으면 이렇게 건져 놓고요. 이번에는 LEDS 오도라타 물 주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크에 심었는데요. 바크에 심은 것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는 담가 놔야지 물이 확실히 스며듭니다. 플라스틱 망화분이라서 물이 좀 빨리 건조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5일 정도에 한 번씩 주고 있고요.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은 일주일 정도에 한 번 주면 됩니다. 그리고 작은 망화분에 심었을 경우에는 한 사흘에 한 번씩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환경에 따라 물 주는 방법을 달리해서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이 3분의 2쯤 잠기게 한 다음에 위쪽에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물이 빨리 스며들어서 좋습니다. 수태일 경우에는 물이 위로 금방 스며들지만 바크 같은 경우에는 위쪽까지 물이 스며들려면 오래 걸립니다. 위쪽에 물을 부어서 빨리 스며들도록 합니다. 그리고 20분 정도 후에 건져내면 됩니다. 오늘은 굴피 부작으로 한 호접란과 또 바크에 심은 호접란 물 주는 방법과 또 Brassidium wild warrior chieftain 꽃핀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